안녕하세요. 바이스라이프 프랜차이즈 오너 유탑그룹 김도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2007년도에 처음 유니시티를 만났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선입견과 편견이 있었지만 제가 가진 여러 가지 염증 질환들이 유니시티의 탁월한 제품으로 좋아지면서 굉장히 신뢰를 하게 됐어요. 그걸 통해서 아, 이게 사업 아이템으로 괜찮겠구나. 제가 하는 보험 영업은 항상 매달 마감에 쫓겨야 됐고요. 한 달 일을 하고 나면 그 다음 달 또 어떻게 살아야 되나, 또 새로운 계약을 위해서 늘 고민하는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문득 내가 아프거나 일하지 않을 때 소득이 없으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에 늘 시달리게 됐죠. 그러다가 유니시티를 만났는데 유니시티를 통해서 내가 일하지 않을 때에도 수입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내 가족에게 상속 가능한 자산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제가 이 사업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하셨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성공의 결과만 보고 판단을 합니다. 지금의 모습이 그분의 처음 모습과 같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저도 14년 동안 유니시티 사업을 진행하면서 결코 처음과 중간과 끝이 다르다라는 걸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성공의 결과는 절대 카피할 수 없죠. 하지만 성공의 과정은 반드시 카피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뭔가 성공에 대한 개념을 잡고 가야 돼요. 근데 그 성공에 대한 개념도 너무 막연하고, 내가 또 일을 하다가 어떤 위기에 봉착하고 벽을 만날 때마다 거기에 대한 어떤 점검들이 저는 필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럼 어디서부터 내가 점검해 나가야 될까? 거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공의 8단계입니다. 성공의 8단계 첫 번째는요, 꿈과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꿈은 크게 꾸시고요. 목표는 명확하게 정하십시오. 막연한 꿈과 흐릿한 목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방향성을 잃는 걸 많이 봤습니다. 아무리 그 다음 가정이 훌륭하다 하더라도 내 꿈과 목표가 제대로 설정되어 있지 않다라면 결국은 사업의 한계를 느끼는 단계가 옵니다. 건물을 지을 때 튼튼하게 건물을 짓기 위해서 우리가 땅을 잘 일구어 나가듯이 먼저 내 꿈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아시고 그 꿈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저는 돈과 시간에서 자유롭고 내가 늘 건강할 수 있다면 무엇보다도 사람으로부터 자유롭고 싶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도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기지 않고 소통해 나갈 수 있다라면, 그것을 명확하게 설정하고요. 단계별로 유니시티의 직급에 따른 목표를 저는 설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니시티에 매니저 직급이 있고요. 디렉터 직급이 있고 Presidential 직급이 있습니다. 그 직급별로 제가 원하는 소득을 만들어 갈 수 있어요. 소득에 따라 제가 원하는 삶도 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목표를 향해서 매달 매달 설정을 제대로 하고 달려갔습니다. 두 번째는 결단 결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업을 한다고 하지만 성공에 대한 습관이 제대로 결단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성공은 내 몸에 배어야 됩니다. 그 루틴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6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책을 15분 이상 매일 읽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요, 많이 읽는 게 아니라 15분씩 매일 읽는 겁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하다 보면 그게 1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면 나도 모르게 엄청난 지식과 지혜가 생겨나가는 게 책입니다. 1년, 10년 매일 습관적으로 반복하다 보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와 지식을 쌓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나의 열정을 유지하고 올리기 위해서 매일 성공자의 강연을 시청하고 오디오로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정이라는 건 끊임없이 up down이 있습니다. 그거를 유지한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오디오나 유튜브를 활용해서 가신다라면 좋은 툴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세 번째는 미팅 참석입니다. 유니시티 사업은 시스템이 있습니다. 유탑의 최고의 시스템을 가지고 그 미팅을 제대로 이해해야지만이 다른 사람들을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미팅을 제대로 하려고 하면 내가 먼저 참석해야 되겠죠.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 안내할 수 있다는 거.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는 제품 애용입니다. 내가 쓰는 아이템을 누군가한테 알리는 데 있어서 내 아이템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품 애용이 필수 조건입니다. 다섯 번째는 섀도우 플랜인데요. 유탑 그룹 안에서는 1000번의 섀도우 플랜을 통해 다이아몬드가 완성된다고 합니다. 내가 가진 사업에 대한 플랜을 누군가한테 설명하는 거죠. 1000번의 섀도우 플랜을 1년 안에 할 것인지 2년 안에 할 것인지 그건 본인이 결정하면 됩니다. 1000번의 섀도우 플랜을 통해서 반드시 다이아몬드를 완성하십시오. 자, 여섯 번째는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비대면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팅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바뀌고 있고요. 언택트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죠. 하지만 저희는 온택트라고 합니다.
미팅은 계속 줌으로 이어지고 우리가 많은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서 홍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만큼 내가 온라인을 잘 활용하느냐, SNS라든지 인스타, 페이스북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많은 사람들한테 내 자신을 홍보하고 사업을 홍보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중요한 툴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6가지를 매일매일 내가 성공 습관으로 하겠다 하는 게 바로 결단 결의입니다. 자, 세 번째는 명단 작성인데요. 자, 핸드폰을 한번 켜보십시오. 핸드폰 안에 내가 아는 많은 명단들이 있습니다. 정말 내가 건강에 대한 가치를, 또 사업에 대한 비전을 누군가한테 알리고 싶다면 누구한테 먼저 말씀하고 싶습니까? 바로 사랑하는 분들일 거예요. 분류하십시오. 핸드폰 안에 있는 그 명단들을 끄집어내서 내가 어떤 분들한테 먼저 전달할지 꺼내 보십시오. 그 명단을 통해서 명확하게 사업의 방향성이 보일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여행을 가고 함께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행복한 일은 없죠. 저도 유니시티 사업을 가족들과 친구들과 정말 제가 아는 모든 지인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그들도 많은 선입견과 편견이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꾸준히 그들의 거절에도 굴하지 않고 했습니다. 제가 전직에서부터 그렇게 뭘 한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환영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하지만 제가 하겠다라는 의지가 있었고 반드시 거기에 대한 성공의 결과를 보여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거는 그분들에 대한 제 진심이었습니다. 제가 잘 되는 걸 보여줘야지 그분들이 반드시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분이 와야지 내가 잘 될 거라 생각하지만 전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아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더라도 나의 이 사업에 대한 신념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해나간다라면 반드시 저와 같은 뜻을 가진 분들이 함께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올바른 초청과 만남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초청을 하기 위해서 만남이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만남을 가질 때 첫 번째 만남에서 내가 한 번에 이 사업을 알리고 이분이 사업을 결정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 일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내 사업에 대해서 받아들일 권리가 있고요. 거절할 그런 권리도 있습니다. 그분들이 가지는 마음들을 저는 고스란히 인정해주고 존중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처음에 누군가와 만남을 가질 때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제가 왜 유니시티 사업을 하고, 그리고 유니시티 사업에 대한 비전, 그리고 당신이 만약에 함께 한다라면 이 사업에 대한 베네핏을, 그 혜택을 말씀드리죠. 그리고 그 다음 만남을 약속하면서 저는 일어납니다.
자, 그걸 통해서 여러 번의 만남을 통해서 초청이 가능합니다. 한 번의 만남으로 되는 게 아니고요. 어떤 분은 두 번의 만남, 어떤 분은 10번의 만남을 통해서 사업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우리가 넘어갈 수 있겠죠. 자, 다음 단계는요. 올바른 사업 설명입니다. 올바른 사업 설명이라 하는 건 내 주관적인 마음이 아니라 상대가 납득할 수 있도록 객관적인 자료와 그 설명들을 가지고 진행돼야 됩니다. 내 느낌이 아니라, 내 감정이 아니라 상대가 스스로 아, 이게 내 사업이다 받아들일 수 있는 상대의 입장에서 말씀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회사에 대해서, 제품에 대해서, 그리고 보상 플랜에 대해서 그분의 성공을 보장할 수 있다라고 확신을 드리는 겁니다. 사업 설명을 했다고 끝이 나는 게 아니죠. 이분이 사업 설명을 듣고 와, 사업 설명 너무 좋아 라고 바로 선택하는 일은 없다라는 거죠. 자, 다음 단계는요. 이분이 본인의 사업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그게 바로 follow-up인데요. Follow-up은 우리 시스템 안에 그분이 스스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죠. 스스로 온다라는 건 뭡니까? 본인의 사업으로 결정을 했다라는 거죠. 물론 결정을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위해서 좋은 미팅들을 안내해야 됩니다. 그리고 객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미팅들을 계속 끊임없이 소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이 스스로 결정하고 들어왔을 때는 사업의 속도가 붙을 수 있도록 매뉴얼을 정확하게 안내하셔야 됩니다. Follow-up은 시스템의 안내입니다. 자, 일곱 번째는 점검입니다. 사업의 단계마다 내가 잘하고 있는지, 내가 올바로 진행되고 있는지 아마 혼자서 사업을 하다 보면 잘 판단이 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성공한 upline 스폰서 사장님을 통해서 이 사업에 대한 카운셀링을 받으셔야 됩니다. 물론 잘하고 있을 때에도 카운셀링이 필요하지만 내가 어떤 문제점이 있고 잘 진행되지 않을 때도 반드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그분들과 함께 점검하신다라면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성공자의 점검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는요. 그분들은 많은 실패를 해보신 분들입니다. 실패 없이 성공이란 있을 수 없죠. 내가 할 수 있는 실수들, 실패들을 여러 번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분들의 실패의 경험들을 통해서 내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 실수를 계속 줄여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실패와 실수를 안 할 수는 없지만 줄여나갈 수는 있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반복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 성공의 8단계에서 성공의 결과는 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공의 프로세스, 성공의 과정은 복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1단계에서 7단계까지 제대로 그 과정들을 짚어가신다라면 성공의 결과 또한 닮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꿈에 대한 크기도 다를 수 있고요. 간절함도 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 자라온 환경이 다르듯이 우리가 가지는 꿈의 크기 또한 다릅니다. 그거에 대한 비교보다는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 정말 한 번뿐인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그 계획을 지금부터 성공의 8단계와 함께 꼭 이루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업을 해나가면서 내 사업의 성공의 가치는 무엇인가를 늘 생각합니다. 우리의 멘토이신 스튜어트 휴즈 회장님이 말씀하시죠. 성공은 단순히 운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다. 성공은 다른 누군가에게 가치를 부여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누군가한테 이 사업에 대한 가치를 부여할 때마다 성공의 8단계를 되새겼습니다. 성공의 과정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삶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자, 5년 후에 대한 삶에 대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자, 그렇다면 먼저 내가 읽는 책과 내가 읽는 정보와 만나는 사람들을 점검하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모습은 내가 5년 전에 선택했던 이 세 가지에 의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니시티를 통해 저는 꿈을 이루었습니다. 너무나 행복하고 매일매일이 감사와 사랑이 넘칩니다. 5년 후 내가 원하는 삶이 정해지셨나요? 그렇다면 유니시티의 최고의 시스템 유탑그룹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성공의 8단계를 통해 모든 분들이 다이아몬드의 정상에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유탑그룹 김도은이었습니다.